안녕하세요. 우나입니다. 지금 일어난 지 1시간밖에 안 됐어요. 저는 추운 거 진짜 못 참아요. 예전에 나는 더운 것보다 추운 게 나았거든? 근데 이제는 추운 것보다 더운 게 나아. <laughs> 이거 사진 찍을 때 맨날 뿌이 하더라, 이렇게. 뿜! 콩!
콩.
제가 요즘 체인소맨에 완전 빠져있거든요. 미쳐버리겠어, 체인소맨.
한참 있다 그 박준 잠깐 있었거든요.
예.
그 이것도 해달.
키위랑 샤인머스켓 샀어요.
저번에 저기 뭐야, 막 그래도지.
나 그 거만. 내가 하도 거만하길래 이 새끼 나 같으면 처벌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그래서 나 사실은 예, 사실은 여기다 나 그거 건들지 마라 했는데 그 종이로 박냐 그랬어요, 한명범을.
수진이랑 이야기 했어요? 예.
그리고 그때 직책 그 부장이었거든요.
어.
나보다 그러니까 나보다 훨씬 형님이 고생시켰죠, 그 양반.
지금도 부장이야. <laughs>
그 친구가.
다음에 또 제가 자리 와서 그때 오셔야 돼요.
네네.
또 만나요. 만나.
뭐, 아, 이름도 안 들어보네. 그래서 진짜 그때 깠죠. 나 사실 혹시라도 만나면 스쳐서 만나면 웃겠어요, 저는. 그때 재밌었다고. 너 때문에 정말 스펙타클하게 재밌다고 그랬어요. 기분 나쁜 거는
저는 푸딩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나 이름 알면은 좀
근데 이거는 푸딩 느낌이 아니라 빵 느낌.
괜찮아, 잘 안 만나요? <laughs> 동수랑 친구는 아시죠?
예.
오!
계속 좀 새로운 생기면 저번에 사무실 오셔서 보셨죠, 샘플.
예, 예.
샘플 엄청나다고 그러고 또 찾고 있는.
맛있다. 남자 옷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가만 보면. 모밀, 냉모밀이랑 닭발을 시켰어요. 무뼈 닭발에 닭발 추가했고 계란찜도 추가했어요. 냄새가 미쳤어. 숯불 냄새가 대박이야.
밥 먹었으니까 이제 테이블을 깨끗이 닦아야 돼요. 어제 야식으로 먹었던 초코송이 박스예요. 다 먹었어요.
좀 아파요? 살짝. 그러면 얘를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도 무릎을 여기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갖고 이렇게 벌려갖고 툭 넣어서 됐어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쪽 손 밀고 밀고 이렇게 밀고 잘 닿지 못하면
딱 하나, 둘, 세 개 뛰면 딱 거기서 반환점 해서 오면 딱 30분 되더라고.
그 반환점에서 돌아오면 거기 오른쪽
동물만 네.
응,
뭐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야식으로 이제 배달을 시켰는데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고요, 배달이. 근데 나는 지금 당장 먹어야 돼, 밥을. 그래서 일단은 그 배달 올 동안 간단히 스크럼블 해 먹어볼 건데 잠깐만요. 계란 꺼내 올게요. 사실은 여기 옆에 새우도 꺼내놨는데 새우가 아직 안 녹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달걀만 먹어야 될 것 같아. 제가 태국에서 팟타이 소스 엄청 많이 사가지고 왔잖아요. 이 팟타이 소스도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제가 태국 갔다 와가지고 팟타이를 엄청 해 먹었거든요. 에그타르트 샌드위치 20개 넘게 사왔죠. 28개인가? 아무튼 그렇게 사왔거든요. 근데 그거 3일 만에 다 먹었다? 편집하면서. 와, 근데 그거 진짜 멈출 수가 없어. 계속 먹게 돼. 특히 저같이 좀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간식이에요. 저는 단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이 팟타이 소스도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이 팟타이 소스가 달아요. 그래서 좋아해요. 새우 넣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완전 단백질 식단이었을 텐데. 물론 운동은 안 했지만. 아직도 배달이 30분 남았어요. 여러분들, 맛있다. 이 소스만 먹으면 진짜 태국 향수병이 싹 사라져.
역시 탄 게 맛있어. 탄 게. 전 탄 거 진짜 좋아해요. 저는 그래서 일부러 태워서 먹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 건강해요. 이걸로 배 채우면 안 되는데. 근데 30분이나 기다려야 돼요. 나 못 참아, 그거까지. 잠깐만요. 저 문 좀 열고 올게요. 여기가 진짜 소스 탄 데거든요. 완전 소스 탄데. 아, 타서 안 먹는다고요? 참네. 내가 다 먹어. 여러분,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예요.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실 거예요? 전 아무 계획이 없어요. 제가 근황을 말씀드렸나요? 요약을 하자면 저는 그동안 요양을 좀 했다. 여러분들 요즘 무슨 일 없었어요? 난 무슨 일 없었어요. 배달이 곧 도착한대요. 여러분, 그러면은 그때까지 좀만 기다려봐요. 현재 시간은 2시 25분. 와우! 와, 진짜 오랜만이에요, 김피탕. 양이 진짜 많은데요? 아, 배고파. 회원님이 바스트 치즈케이크를 구워서 선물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은 새벽 12시 16분이고요. 오늘의 야식은 슈림프 알리오 올리오 시켰어요. 편집하면서 먹을 거예요. 화이팅! 여기는 성수고요. 현재 시간 아침 10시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아임도넛. 지금 아침 대바람부터 성수에 와 있어요. 오늘 빵투 할 겁니다. 제가 드디어 아임도넛을 왔거든요. 아무튼 저 아임도넛 그 대기 tabling 해놨고요. 이제 제가 대기번호 9번이거든요. 어딜 가보지? 계획 변경이에요. 그냥 여기서 기다리려고요. <laughs> 내 핸드폰. 어우, 배고파.
저 다음 빵집 가야 되는데 아직 문이 안 열어가지고 조금 성수 동네 구경 좀 해야겠어요. 오, 악마! 이거 아니면 헐! 연보라 토끼. 안 보이네? 여기 있어요. 이렇게 흰머리가 없냐? 이거 할까요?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봐봐요. <laughs> 안 보이네? 이렇게 찍었어요. 여러분, 저도 이거 한 장 여기다 걸어놓고 갈게요. <laughs> 여기. 너무 부끄러워. 너무 부끄러워, 여기다 걸기엔. 사진 찍고 나왔는데도 그 다음 빵집 시간이 한참 남아가지고요. 아임도넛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러지 마! 날 잡아! 이거는 오리지널 도넛. 이 슈가 파우더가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김 도넛. 그냥 김에 도넛 먹는 맛이에요. 세 번째는 초콜릿. 아임도넛은 요렇게 세 가지밖에 안 샀어요. 왜냐면 저는 빵에 기교 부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거의 다 기교를 부려놨더라고요. 아무래도 아임도넛은 오리지널이 제일 맛있기 때문에 아임도넛 가시면은 오리지널은 꼭 한번 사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근데 후꾸옥 게 더 맛있다. 그 다음 목적지는 하츠 베이커리입니다. 저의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픽 베이크입니다.
나는 그냥 그때 왔다 갔다 하면서 필요하지. 근데 그거 진짜 너무
일단 픽베이크는 제가 다 먹어버렸어요. 내 기준에는 제 스타일은 아니었다. 바로 하츠 베이커리입니다. 제가 한 입씩 먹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두바이 초코 쫀득빵이거든요. 쫀득빵이 진짜 막 떡처럼 쫀득해서 쫀득빵이 아니라 일반 빵보다 조금 더 밀도가 있어서 쫀득빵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타로빵. 이게 무슨 맛이냐면 디저트 3구에 타로 밀크티 드셔보신 분 계세요? 그거를 응축해 놓은 맛이에요. 빵은 진짜 맛있다. 빵이 이건 진짜 쫀득하다. 쩐다. 무화과 잠봉베르예요. 와우. 무화과 잼, 버터, 장봉베르 햄인데 이 세 가지가 전반적으로 잘 어우러져요. 커피랑 잘 어울린다. 확실히 버터 있는 쪽이 진짜 맛있다.